미녀와 순정남이 극강의 몰입도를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35회와 36회에서는 공진단과 지영과의 만남을 알게 된 필승의 갈등과 감정이 주요 전개를 이루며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공진택은 수연에 대한 배신감으로 인해 감독 교체를 강행했지만 배우와 스태프들의 시위와 선영, 현철의 만류로 마음을 돌렸습니다. 필승은 지영의 기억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며 지영이 진단과 만나는 것을 보고 큰 충격을 받지만 지영에게 사정이 있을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지영은 필승에게 솔직히 말하지 못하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수연이 해임되고 진단이 고고엔터의 임시 대표직을 맡게 되자 진단은 필승의 촬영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마리에게 진심을 다하는 필승과 드라마 장미의 집의 성공으로 인해 필승의 능력을 인정하게 된 진택은 필승에게 대표 자리를 제안합니다. 또한 애교와 상구, 진단의 관계가 의심을 불러일으키며 방송 말미에 지영이 기억을 찾은 듯한 모습이 그려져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지영이 필승을 애절하게 바라보며 오빠라고 부르는 장면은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폭발시켰습니다. 임수향은 몰입도 높은 연기와 진정성으로 미녀와 순정남의 로맨스를 이끌며 시청자들의 응원과 안타까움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지영이라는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애절한 눈빛과 섬세함으로 기억을 찾은 지영의 모습을 임팩트 있게 그려내며 더욱 깊어진 연기 내공을 입증했습니다. 박도라에서 김지영으로 전혀 다른 인물을 연기하며 각 인물의 서사를 단단하게 쌓아가고 있는 임수향은 과거의 진실들을 모두 알게 된 지영의 모습으로 또 한 번의 활약을 예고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